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매주 토요일 방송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전국 지원금을 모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돌아오는 주죠. 2월 넷째 주는 과연 어떤 지원금이 있을까요? 자, 전국에 있는 소식들을 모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저와 같이 시작할게요. 자, 지금 시작합니다. 자, 2월 넷째 주입니다. 자, 공문을 기초로 해서 만들었어요. 자, 성북구 가볼까요? 서울시 성북구 소상공인 난방비 특별지원금액 10만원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제가 이게 지자체에서 이런 거 준다 그랬었잖아요. 첫 번째 어디였죠? 은평구였어요. 서울시 은평구. 그 다음에 강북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성북구네요. 돌아오는 주는. 그죠? 은평구, 강북구 하다가 이제 성북구가 온 거예요. 이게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예요? 난방비 힘들죠. 소상공인 분들에게 성북구가 10만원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거 원전 안 썼네. <laughs> 10만원 지급. 자, 성북구는요, 난방비 위기 극복을 위해서 영세 임차 소상공인이에요. 이분에게 14억 정도, 한 15억 원 정도로 특별 지원하는데, 자, 임차 입점에서 영업 중인 연매출 2억 미만의 소상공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서울시 성북구에 계시는데, 내가 지금 임차 입점에서 한마디로 임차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2억 원 미만 소상공인 분들, 뭐 은평구나 강북구 다 똑같아요. 조건은 다 이런 분들 하셔야 되겠고요. 지원금 신청 온라인과 방문 신청 가능하고요. 두 개 가능합니다. 자, 온라인은 2월 20일부터 4월 14일까지 성북구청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네요. 첫 주는 5부제 한다고 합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방문 신청은 3월 20일, 3월 20일이네요. 그래서 방문 신청은 3월 20일부터 4월 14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북구청 지역경제과로 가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가시면 난방비 지원 접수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청하면은 10일 이내에 이게 지역상품권으로 주니까 모바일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기억하셨죠? 그 다음에 가평군 가보겠습니다. 자, 가평군 저소득층 소상공인, 와, 여기는 20만원 주네요. 은평구, 강북구, 성북구, 그 다음에 가평군까지 난방비 20만원. 자, 이런 지자체들이 많이 나와줘야 된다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매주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가평군도 20만원 주네요. 자, 가평군은요, 가평군위에서 15일 저소득층과 소상공인 등에게 난방비 20만원. 와, 여긴 20만원 세다. 그죠? 20만원을 지원하기로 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수급자, 기초생활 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한 3,400가구가 되는데 소상공인은 무려 6,555명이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저소득층 소상공인 경우에는 중복 지급이 안 돼요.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는 아니고 둘 중 하나. 만약에 내가 저소득층이고 소상공인이시라면 자, 20만원 주고요. 28일부터 지역 화폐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고성군 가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임대료 최대 70만원. 와, 여긴 더 세네요. 고성군은. 이거는 이제 난방비는 아니고 임대료, 임차하시는 분들 있죠. 최대 70만원까지 지원. 자, 지역 내 6개월 이상 운영 중인 소상공인 180여 개 업체래요. 예산 소진시까지. 이거 빨리 신청해야 되겠네. 고성군에 계시는 분들. 자, 임대료를 정액 50만원 지원했던 지난해와 달리 월 평균 임대료를 기준으로 50만원에서 최대 70만원까지 차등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신청 기간은요, 내달 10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내달이면 이제 3월이네요. 3월 10일까지 이라고 합니다. 까지예요. 까지. 10일부터 시작이 아니라 3월 10일까지. 그럼 뭐야? 빨리 물어보셔야 되겠네요. 고성군 소상공인분들 선정 결과 선정을 하네요. 내달 17일 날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3월 17일 발표한대요. 자, 소상공인 분들, 소상공인 거기서 임차 하고 계신 소상공인 분들 꼭 이거 고성군 쪽에 물어보셔요. 와, 이거 70만원 어디입니까? 그죠? 그래서 꼭 물어보셔서 신청하십시오. 자, 2회 지역금 들어갑니다. 2회 지역금. 자, 짤막짤막하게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SH 수협은행에서요, 중소소상공인 부동산 담보대출 1년 만기 연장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SH 수협은행에서, 여러분 그 SH 수협에서 사업자용으로 쓸 부동산 담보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용도가 아니라 사업자 대출인데 부동산 담보로 받았던 요게 대출 1년 만기 연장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 내가 수협은행에서 대출 받은 분들 물어보세요. 가셔서. 나 이거 나도 1년 만기 연장되는 건지 꼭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해당되신 분도 있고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서울 종로구 경영난에 최대 1억 원 융자 지원한다고 합니다. 여기 되게 세네요. 종로구는. 보통은 한 3천, 5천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특례 보증이에요. 결국에는. 1억 융자면 세네요. 자, 종로구 계시는 분들. 수원시 5천만 원의 특례 보증. 광주시, 여기는 경기 광주시입니다. 경기 광주시 여기 또 5천만 원 특례 보증이고요. 2차 보전이죠. 2차 보전 2년간 이자 2% 지원. 그 다음에 가평군 또 뭐 하네요. 경영환경 개선 사업비 100% 지원. 와, 이거 좋네요. 가평군 좋은데요? 예. 경영환경 개선비가 뭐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뭐 식당이다 그러면 책상 바꾸고 테이블 바꾸고 뭔가 경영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는 돈, 이거에 대해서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평군 이런 것도 한다고 하니까 꼭 물어보시고요. 원주시 경영안정자금 60억 원 지원한다. 와, 이것도 경영안정자금인데 이것도 대출이겠네요. 이것도 특례보증일 거예요. 임실군 특례보증 3천만 원, 의성군 희망내일 특례보증이죠. 이것도 특례보증. 경주시 이것도 특례보증. 2차 보전, 이것도 2차 보전이네요. 2년간 최대 4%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자 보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번 주 2월 넷째 주는 요 정도에서 들어가고, 여정님 우리 동네는 왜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미 제가 다 했죠. 셋째 주, 2월 셋째 주, 둘째 주, 첫째 주 이러면서 매주 하고 있어요. 반복된 얘기 안 합니다. 한번 소개했던 거는 시간 관계상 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매주 토요일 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이미. 근데 여러분이 정보가 느려서 지나갔을 수 있습니다. 이미 했던 얘기라서. 그래서 꼭 매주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자, 자기 지역 네이버 가셔서 자기 지역 치시고 뒤에다가 소상공인, 예를 들어서 내가 부산이다. 그럼 부산하고 소상공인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부산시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뉴스 검색하셔야 됩니다. 꼭 뉴스 검색, 일반은 통합 검색 이러면 꾼들이 많아. 광고도 많고 여러분 낚으려고 뭐 정부 지원 해줄 테니 몇십만 원 달라, 몇백만 원 달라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피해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뉴스 검색하세요. 광고 보지 마시라고. 네, 뉴스 검색하시면 그 뉴스에 다 나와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보세요. 매주 토요일 되면 그냥 아, 우리 여정님 그 주간 방송, 지원금 방송 그러면서 어떤 게 또 다음 주에 들어가는지 돌아오는 주에 들어가는지 보시고 해당되신 분들은 꼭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 해당 기관, 거기다 지자체에다 꼭 물어보시기를 다시 한번 권유드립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은 이제는 우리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뭐 자영업 소상공인 다 포함해서 투잡을 하시던 간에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분들을 위한 경제적 자유를 위한 경제공부 스터디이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의 정보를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함께 주시겠고요. 자, 돌아오는 주의 가장 큰 빅 이벤트. 오늘이 이제는 18일이잖아요. 토요일인데 빅 이벤트는 뭐죠? 20일에 시작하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그러니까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이죠. 예, 말도 헷갈려요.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 그래서 3천만 원 직접 대출 나오는 거. 자, 이거 20일에 시작하잖아요. 요거 가장 큰 빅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도 제가 방송해드렸죠. 요거 꼭 안 보신 분들 어제 방송 꼭 보시고요. 자, 월요일에 시작하는 거, 우리 월요일에 시작하는 요 자금 꼭 가장 중요해요. 다음 주 이슈부터. 그리고 3월 달에 여러분 많이 바뀝니다. 정책이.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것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대환대출이라든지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 도와주는 다양한 정책들이 저조해요. 실적이. 그러니까 아시겠지만은 커트라인이 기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다 해당이 안 돼. 까요. 거절당해서 3월부터 많이 바뀝니다. 대상자가. 다양한 상품들에 대해서. 그래서 3월달 여러분 제가 정보 드리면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다가 이거 바뀌었습니다. 그럼 바로 신청. 이거 또 이렇게 됩니다. 그럼 바로 신청. 3월부터 많이 바뀌어요. 대환대출도 바뀌고 새출발기금도 바뀌고 바뀌는 게 되게 많습니다. 3월부터. 그래서 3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제가 그때그때마다 빨리 빠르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가족님만 남아 계시고 여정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저는 안 뺏어요. 예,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 여기까지만 보십시오. 자, 얼마 전이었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이신데 댓글에다가 굉장히 좀 글을 좀 쓰셨어요. 전주에 계시는 우리 대표님이신데 남편분이 이제 카페 업을 하고 계세요. 근데 축 처진 어깨, 힘들어하는 모습에 굉장히 눈물이 좀 글썽여진다. 이제 아내분이 이제 글을 남겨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글을 보고 읽고 나서 참 저도 이제 마음이 짠해갖고 이렇게 답변을 달아드렸습니다. 힘내시라고. 전주에 계시는 분인데, 그래서 제가 뭐 미천한 능력이라 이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같이 우리 여정가족님들이 힘을 같이 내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디인지 물어봤어요. 전주 어디세요? 물어봤더니 바로 여기래요. 그럼 같이 가볼게요. 같이 가볼게요. 자, 여기라고 합니다. 예, 여기라고 하는데 아마스빈 전북 도청점이네요. 전북 도청점. 여기 우리 사장님께서 이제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혹시나 이제 전주 계시는 우리 여정 가족님 계시면 뭐 같은 자영업자시잖아요. 근데 지나가는 일이 있으면 여러분 가서 이제 커피도 많이 <laughs> 드시고 주위 분들에게 소개 좀 시켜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남편분의 어깨가 아내 입장에선 굉장히 좀 짠했나 봐요. 그러니까 그 마음 모르지 않잖아요, 우리 다. 그죠? 그래서 저도 찾아봤어요. 제가 댓글 남겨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도도 보여드려요. 요렇게 돼 있네요. 아유, 예, 요렇게 매장이 이렇게 있네요. 네, 요렇게. <laughs> 예, 여기 지나갈 일 있어요. 아마 전주 사시는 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아, 여기 그러실 것 같아요. 아, 여기 그러실 것 같은데요. 혹시 지나갈 일 있으시면, 우리 이게 아마스빈 오셔서 우리 여정가족입니다 라고 해갖고 많이들 팔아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여정가족님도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장사 잘 돼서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정말 수익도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가족끼리 많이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좀 꾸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저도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도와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요. 제가 능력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정말 사연 읽고 혹시나 도움이 돼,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이 방송 보고 찾아가면은 그게 큰 도움이겠죠. 예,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소통하고 같이 도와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나름대로 계속 연구를 많이 합니다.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또한 여러분들 제가 전국에 계세요. 우리 회원님들은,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우리 여정 패밀리는 전국에 계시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까 많이 고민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상품을 그 해외 쪽 아니면은 일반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채널? 이런 거를, 그러니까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이 아니라 그러니까 쇼핑몰 같은 거죠. 편집샵처럼 그 전국에 계시는 좋은 아마 소상공인 분들이니까 좋은 자기가 자랑하고 싶고 정말 자기의 자부심이 있는 그 음식이든 뭐든 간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거를 소비자들이나 아니면은 해외 소비자들에게 뭔가 이렇게 소개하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제가 이제 대학에서 그런 걸 가르치다 보니까 전자상거래업이나 마케팅 이런 쪽을 하다 보니까 그런 플랫폼이 있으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 여러분? 좀 여쭤보고 싶어서. 그런 플랫폼을 만들면 여러분이 거기에다가 상품을 올리면 이게 판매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는 소비자들에게 아니면은 해외에 있는 소비자들에게.
그런 아이디어도 있고 그런 생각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저런 막 어떻게 하면 우리 여정 가족님들 도와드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 채널이 좋은 점이 여러분하고 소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매력적이라고 보거든요. 유튜브의 장점이라고 보거든요. 단순히 제가 만든 영상을 여러분이 이제 봐서 이런 관계가 아니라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의 고민을 서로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고, 그래서 그런 뭐를 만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여러저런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뭐 전해주시고요. 그럼 제가 그 아이디어 보고 아, 이렇게 해드리면 더 정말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워낙 제가 전자상거래업 쪽은 오래 해왔기 때문에 제가 사실 대학에서도 오래 가르치고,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상도 받고 나라에서 주는 <laughs> 상도 받고, 제가 이제 있어요. 제가 말은 안 드리지만 제 책이 있습니다. 그건 나라에서 상도 받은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되게 오래됐어요. 학술적으로도 제가 오래됐고, 그래서 여러분의 실제적인 도움이 뭐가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요즘 많이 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아이디어 있으면 저한테도 주시고, 그러면 그거를 잘 여러분께 도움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셔서 그런 이런저런 얘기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2023년도 어려워요. 그죠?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뭔가 구체적인 방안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어렵다 어렵다 유튜브에서 다들 그러잖아요. 똑같잖아요. 어렵다라고 얘기하지 그걸 타개할 수 있는 어떤 방법론을 제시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저도 뭐 차트 보고 보면은 어려운 거 뻔히 알잖아요, 우리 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까? 이겨낼 수 있을까? 그 방법론 쪽에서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중 하나가 이제 정부지원금이고, 또 하나가 더 적극적으로 좀 더 공격적으로 본다 그러면 여러분의 매출이 늘어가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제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단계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여정 가족님들 모르겠어요. 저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laughs> 그렇잖아요. 팔이 안으로 굽잖아요. <laughs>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어차피 제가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커버를 못하니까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 능력이 있다 그러면 일단 우리 여정 가족님들, 여정 패밀리들이 12만 명 정도 됩니다. 그죠? 이분들만 케어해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단은 이분들만 잘 돼도 저는 성공했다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정 가족님들, 여러분 편이니까 제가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 잘 되는 방법이 뭘까 많이 고민하고 있고, 여러분께서 좋은 아이디어 주시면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볼게요.
그래서 좀 얘기가 길어지지만은 이런저런 생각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 그런 어떤 여러분을 대표할 수 있는 뭐를 만들어서 그거 가지고 중기부나 아니면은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런 데 찾아가서 이렇게 소상공인들이 있다, 이런 그 판매, 여러 그 소상공인들이 판매하고자 하는 이런 물건들이 있다, 이거에 대해서 지원해달라, 뭐 이렇게 담판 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분들이 해외 수출할 수 있도록 일본이나 아니면 중국 쪽은 좀 요즘에 좀 어렵거든요. 사실 지금 중국 쪽이 좀 어려워서 나가기가 어려워요. 일단 중국 쪽으로 물건이. 그래서 좀 그게 어려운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쪽에 여러분의 좋은 물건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러면 그거야말로 정말 좋은 거죠. 나라 경제도 이바지할 수 있는 거고 소상공인도 좋아지는 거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예. 오늘 토요일이라서 <laughs> 좀 자유롭게 <laughs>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희망을 가지시라고요. 제 말은 그 결론은 그거예요. 우리 희망을 갖자. 이 어려움을 우리 같이 이겨낼 수 있다. 예. 적어도 저라는 존재 한 명은 여러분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저런 아이디어도 내고 그러는 거잖아요. 적어도 이 세상에 내 편이 있구나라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토요일이니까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제 마지막 인사해야 되겠죠. 죄송합니다. 이게 쓸데없는 얘기가 좀 길어졌어요, 후반에. <laughs> 근데 어차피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시니까 어차피 나가실 분들 빨리 나가라고 했으니까 좀 편하게 얘기했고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잘 될 겁니다. 그죠? 자, 오늘도 한번 외쳐봅니다. 하루도 빼놓을 수 없죠. 자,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